소울메이트 사랑은요, 하나님의 영으로 묶여진 사랑이다. 이것을 여러분들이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요나단도 하나님을 뜨겁게 사랑하는 마음이었습니다. 다윗도 하나님을 뜨겁게 사랑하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가능한 이야기죠. 그래서 요나단은 다윗과 마음이, 영혼이, 그들의 생명이 하나 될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 소울메이트를 이야기할 때 왜 이토록 소울메이트의 사랑이 귀하겠습니까? 그것은 결국 조금 전에도 제가 미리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지만 하나님의 사랑, 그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소울메이트의 사랑입니다. 하나님은 내가 존재하기 전에 나를 사랑의 대상으로 택하셨습니다. 하나님은 내가 존재하기 전에 거룩하고 흠이 없는 사랑의 대상으로 이미 삼으셨습니다. 맞죠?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를 그렇게 사랑하셨어요. 포도나무와 가지는 둘이 아닙니다. 하나입니다. 생명으로 연결된 하나입니다. 이게 바로 자기 생명같이 사랑한다는 말씀입니다. 가지는 나무를 떠나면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무의미한 존재가 되고 마는 것입니다. 그러나 나무 안에서 모든 것을 할 수 있습니다. 모든 것을 누릴 수 있습니다. 모든 열매를 맺을 수 있습니다. 그게 바로 생명으로 연결된 관계, 소울메이트의 관계가 예수님과 나와의 관계이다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특별히 이 땅 가운데 교회를 세우셔서 이 교회 공동체를 통해서 주님께서 우리가 그 주님의 사랑을 증거하는 자로, 우리가 함께 사랑을 누리는 자로 그렇게 우리를 세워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 주님의 그 사랑의 공동체, 이 교회가 바로 소울메이트의 사랑의 현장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의 삶의 모습들이 그러한 소울메이트의 사랑의 현장이 되기를 바라고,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 가운데 은혜 베푸심을 더욱 고백하면서 살아가는 귀한 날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요나단과 다윗처럼 저와 여러분에게도 이 영혼의 친구 소울메이트가 있습니까? 이 영혼의 친구 사랑은 하나님의 영으로 묶여진 사랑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영혼의 친구의 사랑은 그 예수님의 사랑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것은 끊을 수 없는 겁니다. 왜? 이미 창세전에 나를 택하시고 사랑했던 하나님의 사랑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사랑이 우리 교회를 향한 주님의 사랑임을 우리가 꼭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부디 다윗을 향한 요나단의 사랑을 통해서 예수님의 깊은 사랑을 깨닫고 더욱 성도 간의 사랑의 깊이를 더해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